안녕하세요. 빠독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단편소설 화수분을 읽었는데요. 이제 화수분의 줄거리에 대해 설명을 해주면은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자기 집을 다른 사람한테 막 빌려줘서 같이 살고 있는데 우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을 빌리고 있는 사람의 주인공이라고 하면은 주인공이랑 아내랑 막 그 빌려준 사람이 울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 집을 빌려준 사람의 아내한테 이제 왜 울었냐고 막 물어보게 되는데, 이게 되게 가난한 사람이어서 집을 빌려서 살고 있는데, 근데 이제 자식들이 있는데 잘 못 먹고 사니까 이제 자식 중 한 명 딸을 다른 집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딸을 다른 집으로 보내서 이제 아범이 막 운 건데, 그리고 어느 날 이제 그 운 사람이 화수분이거든요, 이름이. 그 화수분의 형이 몸을 다쳐가지고 이제 그 화수분이 일을 도와주러 가을에 와서 일을 도와주러 가는데 막 빨리 오라고 겨울 되기 전에는 오라고 했는데 막 안 오는 거예요, 화수분이. 그래서 그리고 막 집을 화수분의 가족들 원래 있던 사람들도 겨울쯤 돼서 화수분이라는 사람한테 가려고 이제 그 집을 빌린 집을 나오게 되고, 근데 이게 안 오니까 막 이상하잖아요, 화수분이. 근데 오랜만에 온 동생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주인공이 화수분이라는 사람이 일을 하다가 몸살을 쥐게 돼서 그 몸살 때문에 막 아파서 앓고 있는데 이제 겨울쯤이 돼서 겨울이 돼가지고 남겨뒀던 아내랑 자식들 찾으러 다시 원래 빌렸던 집으로 가게 되는데, 그 가는 중에 높은 산에서 막 추운 겨울날 바람을 맞으면서 그 산 밑에서 자고 있는 거를 아내랑 아이가 꼭 껴안고 자고 있는 걸 화수분이 봐가지고 그거를 이제 화수분이 가가지고 그쪽으로 아내랑 아이를 끌어안고 그 길거리에서 잠을 잤다. 잠을 자게 됐는데 이제 다음 날에 그 산길을 지나가던 수레 같은 거를 끈 사람이 그 두 명의 성인 두 명의 시체랑 그 시체를 막 쿡쿡 찌르는 그런 아이를 보고, 살아있는 아이를 보고 아이만 이제 수레 같은 데 태워서 마을로 돌아갔다. 그리고 이게 줄거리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읽고 줄거리 쭉 얘기했는데 이게 전영택이라는 작가인데 이분 목사님이세요. 근데 여러분 화수분의 뜻이 뭔지 아세요? 화수분? 화수분 뜻이 뭔지 아세요? 돈이 나오는 단지예요. 돈이 끊임없이 나오는 단지. 좋겠죠? 써도 써도 돈이 계속 나오는. 그러니까 사실 이 사람들은 이름이 화수분인데 이런 돈을 못 쓰죠.
네, 네.
너무너무 가난하죠. 그래서 여기 관찰자라고 하는 사람은 집주인이야. 그러니까 세를 준 거죠. 세를 줬는데 애기가 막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화수분 이제 주인공 여기에서 이 글을 이끌어가는 나가 나오네요. 나는 관찰자예요. 이 화수분 가족을 관찰하는 관찰자예요. 근데 내 집에 화수분이 세 들어 사는 거예요. 행랑채라에서 이렇게 문 앞에 있는 작은 집에 사는데 어느 날 막 왜 왔더니 화수분에 큰 딸이 있었어요. 큰 딸이 너무너무 가난해서 어떻게 해요? 먹고 살으라고 다른 곳에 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먹고 살 수 없기 때문에 파는 것도 아니에요. 뭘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딸을 이렇게 다른 곳으로 보내버렸죠. 강화라는 곳으로 딸을 보내요. 그러니까 굶어 죽느니 차라리 거기 가야 돼. 그 이제 작은 딸이 남았죠. 그래서 여기 이제 화수분이 자기 형 일을 도와서 곡식을 좀 얻으려고 갔는데 안 오는 거예요. 겨울이 돼도. 그래서 이 부인이 작은 딸을 데리고 부인이 이제 아버지를 보러 갔다가 산길에서 눈이 내리는 데서 이제 탈진을 했죠. 그래서 자기 딸을 죽이면 안 되니까 딸을 꼭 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체온이 있으니까 딸은 살아있겠죠. 근데 화수분도 오다가 보니까 자기 아내랑 딸이 거기 있는 거예요. 아내는 이미 죽었어요. 자기도 그 안에 딱 끌어안아요. 그래갖고 그 사이에 있는 딸은 따뜻하니까 잠을 잔 거죠.
그래서 화수분과 부인은 죽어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아빠가 있고 이렇게 엄마가 있고 여기 아기가 있어요. 이렇게 요 두 사람 때문에 이거 살죠.
네.
이거 부활을 상징합니다. 네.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다시 요 딸은 생명을 살리죠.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살려서 지나가는 나무꾼이 수레에 실어서 이 두 사람은 얼어 죽었고 이 한 사람, 이 딸을 살리는. 그러니까 뭐랄까요, humanity가 나오는 그런 소설이죠. 가난한 부부의 사랑과 부활의 의미를 화수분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설적이죠. 돈이 끊임없이 나오는 부자가 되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부자가 되지 못하고 너무너무 가난해서 자식을 팔아야 되고, 자식을 다른 데 보내야 되고, 그러나 자기 희생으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하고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 뭐 기독교인의 부활의 신앙과 비슷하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해했어요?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